연출이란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래의 것을 사람이 손대서 본질의 모습을 더 좋게, 더 확실하게 드러나게 해주는 것이다. 본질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. 본질에 해당되는 연출을 해야 되니 하나님이 연출의 구상을 해주셔야 된다. 우리는 연출에 눈을 뜨고 실천하는 자들이다. 연출을 배워라. 연출은 1차 창조 때 본래 해놓은 것을 더 아름답게, 웅장하게, 신비하게 만드는 것이다. 연출은 존재물마다, 지역마다 다 다르다. 성령님은 연출을 근본적으로 알게 하기 위해 실제로 연출 몇 가지를 해보게 하셨다. 직접 해보니 연출이란 본래 있는 것을 가릴 것은 가리고 보일 것은 보이게 하고 불필요한 것은 잘라내고 없애는 것임을 알게 됐다. 연출을 잘 못해주면 오히려 안 한 것만 못하기도 하다. 연출 전문가는 한 가지로만 연출하지 않는다. 여러 가지의 연출을 해서 본래의 것을 여러 가지로 빛나게 한다. 사람도 그러하고 신앙도 그러하다. 하나님이 깨우쳐 주셨을 때 그때가 할 수 있는 기회다. 생각났을 때 행해라. 생각났을 때 만들어라. 자기 만들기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름답고 신비하고 웅장하게 자신을 연출해 보세요.